안녕하세요. 1+Alpha 군사영어의 김승국입니다. 오늘 다섯 번째 시간이 됐네요. 오늘 살펴볼 내용은 A state sponsor of terrorism, 테러 지원국이 되겠습니다. 자, 요 분이 최근 관련 얘기를 좀 하셨어요. 테러 지원국이라고 하면은 이제 북한, 뭐 옛날에는 이제 쿠바, 뭐 이란, 뭐 이런 국가들이 이제 올랐던 그런 그 지원국 명단이 이제 되는데요. 미국 국무성에서 연간 매년 그 지원국들을 선정을 해서 발표를 하는 뭐 그런 형태로 돼 있고, 북한은 예전에 이제 뭐 칼기 폭파 사건, 뭐 아웅산 테러 사건 뭐 등등이 있은 이후에 테러 지원국으로 이제 지정이 됐다가 나중에 이제 관계 개선이 좀 이루어지면서 예전에 꽤 됐죠. 지정 해제가 됐었습니다. 근데 뭐 최근 들어서 북한이 계속 막 나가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그 쿠알라룸푸르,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국제공항에서 김정남 암살 사건이 있고 나서 북한을 테러 지원국으로 다시 지정해야 된다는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죠. 근데 며칠 전에, 얼마 전에 이 미국의 요양반 요분께서 맥매스터 미 국가안보보좌관입니다. 재지정, 북한을 테러 지원국으로 재지정하는 것을 검토하겠다라는 뭐 그런 발언을 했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백악관에서 미 현 행정부에서 대표적인 이제 매파, hawkish, 매파 인사 중에 이제 한 사람이 되는데요. 군 장성 출신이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을 가까운 거리에서 이제 보좌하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관련 지문 살펴보겠습니다. 자, the United States is considering relisting North Korea as a state sponsor of terrorism. 그래서 오늘 핵심적인 표현이 a state sponsor of terrorism 이렇게 해서 여기 나와 있네요. 자, 그래서 요것이 테러 지원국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리스트에 올린다라는 말입니다. 아까 설명드렸듯이 국무부에서 선정을 해서 그 목록을 쭉 발표하는 형태가 되거든요. 그리고 re가 붙어 있는 게 예전에 들어갔다가 다시 이제 빠졌다가, 그러니까 지정이 됐다가 지정 해제가 지금 돼 있는 상태인데 다시 지정을 해야 된다. 재지정을 해야 된다. 이렇기 때문에 relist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누가 얘기했느냐 하면은 a top U.S. official said Thursday. 이 사람이 이제 아까 얘기했던 맥매스터 National Security Advisor가 되겠습니다. 전치사 to를 쓰고 있고요. 자, deadline for the decision nears. 그래서 올해 이 선정이 조만간 이제 선정 결과가 이제 발표가 될 것 같은데 그 시한이, 결정 시한이 다가오면서 이런 얘기가 나왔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맥매스터 보좌관이 어떤 얘기를 했느냐면 the regime, 당연히 예, 북한을 두고 얘기하겠습니다. The North Korean regime을 두고 얘기했고요. 북한 정권이 appear to fit the criteria for the designation. Designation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서는 이제 list를 썼고 여기서는 designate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정을 한다라는 얘기를 할 때 리스트에 올린다, 빼낸다 뭐 이런 식으로 가서 list, 이거는 재지정이니까 relist, 지정 해제를 한다 그러면 delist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designate라는 단어를 써서 designate North Korea as a state sponsor of terrorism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선정 기준에 부합하는 걸로 보인다. 자, 이유가 뭐냐 하면은 following its alleged murder of leader 김정은's half-brother early this year. 자, 김정남 암살 사건이 있었는데요. 김정남이라는 인물이 김정은, 북한 현재 이제 북한 지도자 김정은의 형이죠. 형은 형인데 아빠는 같지만 엄마는 다릅니다. 아빠는 똑같이 이제 김정일이 되는 거지만, 그래서 절반만 이제 형제 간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이복 형제라고 이렇게 표현하죠. 배복자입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다른 형제라는 뜻이 되는 거죠. 영어에서는 이 brother라고 하는 게 이제 형, 이렇게 형이 되는 건지 이제 동생이 되는 건지가 나타나질 않는데, 그냥 상식적으로 형이라는 사실이 이복형이라는 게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복형이라고 옮겨주시면 되겠고요. 올초 이복형 김정은의 이복형을 암살, 살해한 이후에 이런 판단이 서는 것 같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와 있네요. 그래서 김정남 암살 사건도 뭐 여러 가지로 얘기들이 많이 있었죠. 많이 알려진 사실이지만 VX 가스, 대량 살상 무기, 화학 무기로 이제 지정되어 있고 당연히 사용이 금지되어 있는 물질을 사용했던 걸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김정은 정권의 잔혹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또 다른 사례로서 언급이 되고 있죠. 그 이전에는 그 김정은이 집권하고 나서 고모부가 되죠. 장성택을 처형을 하면서 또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어떻게 핏줄까지 이렇게 가차없이 죽이느냐, 역시 잔혹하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온 바 있겠고요. 자, 반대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도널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아시아 순방을 앞두고 곧 우리나라도 이제 오게 되죠. 지금 현재 이제 일본을 방문 중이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와서 뭐 짧게나마 있다가 이제 돌아가는 걸로 그렇게 예정이 잡혀 있고, 평택에 있는 캠프 험프리스, 험프리스 기지를 방문하는 걸로 그렇게 돼 있죠. 보통은 이제 예전에는 방문하면은 이제 단골 코스가 DMZ 안에서도 이제 공동경비구역 JSA 예, 여기를 이제 방문해서 북한을 아주 가까운 거리에서 살펴보고 뭐 분단 현실을 느끼고 뭐 안보 공약 같은 것들을 발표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전형적인 과정이었는데, 이번에는 뭐 이런저런 이유로 해서 상황을 고려해서 그리고 일정이 상당히 짧다라는 문제 등등으로 해서 평택기지를 가는 걸로 뭐 그렇게 얘기가 되고 있죠. 어쨌든 맥매스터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 북한을 테러 지원국으로 다시 지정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북한을 테러 지원국으로 다시 지정한다. 그럼 테러 지원국이 오늘의 key expression이 the state sponsor of terrorism. 자, 지정한다가 list가 있었고 designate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리스트를 이제 명사로 적고 put North Korea on the list 뭐 이렇게 해도 똑같은 얘기가 됩니다. 다시가 있기 때문에 아까 봤던 거에는 리스트를 동사로 썼고 re가 붙어 있었죠. designate를 쓴다 그러면 redesignate 이렇게 쓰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한 게 아니죠. 아직 그러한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방안을 검토한다는데 글쎄 요거는 사실상 큰 의미가 없죠. 지정을 검토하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하고 똑같은 얘기고 뭐 지정한다는 사실이 특별한 어떤 방안이 사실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크게 의미 없는 말이니까 빼주시면 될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여기까지 하나 이제 잘라서 생각하셔야겠고요. 그 다음에 국가안보보좌관이 자, 뭐라고 밝혔는데 그 내용이 자, 검토하고 있다. 이렇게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좀 정리해 볼까요? 자, 펜을 좀 지우고 자, 정리가 이제 자, 만들어 보죠. 자, 첫 번째 덩어리에 나와 있는 부분이 이제 이거는 이제 아예 독립시키는 별개의 문장으로 만들 수도 있고 그 한 문장 안에서 절로 이제 앞에 붙어 있는 형태로 만들어도 되겠죠. 뭐 그대로 따라가 볼까요? 뭐뭐를 순방을 앞두고 있다 이렇게 했으니까 아시아 순방이라고 되어 있는데 순방은 방문은 방문인데 순자가 붙어 있으면 돌아다닌다라는 이런 얘기거든요. 순회 공연 뭐 이렇게 얘기할 때처럼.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아시아 지역으로 지금 오는데 한 나라만 가는 게 아니고 이 나라 저 나라를 이렇게 돌고서 본국으로 다시 돌아가는 형태인 경우에 순방이라는 표현을 쓰게 되고 이런 경우에 뭐 투어 같은 표현도 씁니다. 투어가 이제 항상 그게 놀러 다니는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travel 개념이 아니고 뭐 공무차 여기저기 가는 경우도 투어라는 말을 쓰고요. 그 다음에 군사 관련해서는 미군들이 이제 그 본국에 있지 않고 다른 나라, 뭐 일본이 됐건 뭐 한국이 됐건 독일이 됐건 이렇게 다른 나라에 파병이 돼서 가서 뭐 짧게는 6개월, 1년, 3년 뭐 이렇게 복무하고 다시 이제 본국으로 다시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럼 그거를 한번 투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것도 뭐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자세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ahead of U.S. President Donald Trump's Asia 자, 투어 맥마스터 그래서 U.S. Security Advisor, Presidential Security Advisor McMaster said, 자, 밝혔습니다까지 나왔죠. Says that, 자, 지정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한국말의 특성 중에 하나가 주체가 숨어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검토하고 있다 그랬는데 누가 검토하느냐가 그렇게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대통령이 검토한다는 건지, 여기 백악관이라는 말이 위에 들어가 있는데 백악관이 한다는 건지, 그 다음에 그 보좌관 자신이 하고 있다는 건지, 물론 다 상관은 있겠죠. 근데 명확하게 뭐 내가 한다 뭐 이렇게 돼야 되는 건지, 뭐 미국 정부를 가져와야 되는 건지 어쨌든 명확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 중에 이 맥락상에서는 어느 걸 가져와도 크게 문제는 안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하나 골라주시면 될 것 같고요. 미국 정부를 기준으로 뭐 그렇게 얘기해 보죠. 그럼 미국 정부부터 United States Government 이렇게 있겠고 워싱턴이라고 해봅시다. Washington is considering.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핵심 표현, 북한을 테러 지원국으로 다시 지정한다. 이 부분까지, 이 부분에 이제 들어가면 되겠는데요. 자, 뭘 써볼까요? 다시 지정한다. Relisting 아까 봤었고, designate 썼고, 쉬운 거 put을 가지고 하는 걸로 그렇게 만들어 볼까요? 그래서 Washington is considering putting North Korea on the list of state sponsor of terrorism. 이렇게 됐네요. 자, 그래서 ahead of U.S. President Donald Trump's Asia tour, U.S. Security Advisor McMaster said that Washington is considering putting North Korea on the list of state sponsors of terrorism. 자, 위에서는 이제 북한을 한 개만 두고, 한 개의 국가만 두고 얘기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단수 처리를 하기 위해서 a가 돼 있고요. 리스트 자체는 한 개의 국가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여러 개의 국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에는 a를 빼고 여기에 s가 붙어 있는 그런 형태가 됐습니다.
자, 오늘은 State Sponsor of Terrorism, 테러 지원국이라는 용어를 좀 살펴봤고요. 올린다, 내린다, 지정한다, 지정 해제한다, 검토하고 있다, 뭐 이런 등등의 플러스 알파 표현들이 있었죠. 자, 잘 챙겨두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